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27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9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서 사무엘이 열심히 섬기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제 사무엘이 좀 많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엘리 제사장과 더불어서 여호와를 섬기게 되었는데 그때 굉장히 영적으로 암흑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오늘 본 말씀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그 다스리고 있었던, 섬기고 있었던 그 시대에 참으로 많은 어두움이 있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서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아니하였다. 너무 영적으로 암흑기여서 하나님의 말씀과 어떤 이상이, 비전이 보여지지 않는 시대였다. 캄캄한 시대였다라는 겁니다. 한 사람의 지도자가 그 영적으로 흐트러짐으로 인하여서 오는 영적으로 공동체의 영적 암흑기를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리더자들이 먼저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더 깨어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고 민첩함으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공동체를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엘리 제사장은 사무엘과 비교해서 엘리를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가 하면은 눈이 점점 어두워졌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눈이 점점 어두운 것은 나이가 들어서 눈이 점점 어두워진 것도 있지만 우리가 분명히 영적으로 보면 영적인 민감한 분별력이 떨어졌다, 영적으로 굉장히 침체되었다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읽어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 그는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보다는 주의 전에 있는 시간보다는 자기 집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았다는 거죠. 그런데 상대적으로 사무엘은 어떻게 표현되어 있습니까? 사무엘은 그 여호와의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고 여호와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에 누웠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전에 누웠다. 물론 뭐 자기가 그 등불을 감당해야 하니까 여호와의 전에 누웠겠죠. 그래서 잠자는 시간까지도 여호와의 전에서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어린아이의 이런 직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은 어떤 면에서 깨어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등불이 환하게 비치니까 사무엘 앞에서 늘 언제나 하나님의 등불이 비춰져 있다. 주의 임재가 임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암흑기에 아직은 등불이 살아남아 있다라는 표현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했다. 네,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했다. 아무리 암흑기라 할지라도 여호와의 등불, 하나님의 진리의 등불은 꺼지지 않습니다. 세상이 지금 아무리 악하고 지금 모든 뭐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떠나고 교회가 비어있고 지금 뭐 이런 상황이 되었다 할지라도 여호와의 등불은 절대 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등불은 또 다른 심지에 붙을 것이고 그것이 들불처럼 햇불처럼 더욱더 불타오를 줄로 믿습니다. 그 불타오르는 심지를 하나님이 찾고 계시는데 바로 사무엘을 선택하신 것이죠. 엘리는 꺼져가는 등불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이제 활활 타오를 그런 미래 세대의 거룩한 제사장의 등불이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사무엘같이 하나님의 거룩한 등불이 되어서 온 세상의 어둠을 비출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사무엘이 잠을 자는데 하나님의 이상이 임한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겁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는 음성 앞에 사무엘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네, 엘리 제사장에 달려갔습니다. 저를 부르셨습니까? 아니, 가서 자도록 해라. 그리고 또 자는데 또 불렀습니다. 또 불렀습니다. 엘리 제사장에게 갑니다. 안 불렀다고 이야기합니다. 가서 자라고 그러죠. 또 세 번째 불렀습니다. 아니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때에 엘리 제사장이 이상하다. 내가 안 불렀는데 얘가 자꾸 어디서 무슨 소리를 듣고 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구나. 이때까지만 해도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못했고, 네, 하나님에 대하여서 알지도 못하던 그런 시절이에요. 그 7절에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오로지 엘리 제사장 밑에서 어떤 종교적인 그런 봉사, 네, 섬김만 하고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상과 하나님의 말씀이 직접 임하지 않은 때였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 것이죠. 자, 그렇게 이야기하자 세 번째 불렀을 때의 엘리 제사장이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 알고 사무엘에게 말하죠. 다시 그 음성이 들리면 이렇게 이야기하라는 거죠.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말해라고 조언을 합니다. 자, 사무엘이 또 잠을 자는데 이제 네 번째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러니 벌떡 일어나서 사무엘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영적인 그 민감한 그 분별력과 하나님의 음성 듣기에 영의 귀를 열고 영의 눈을 여는 그런 어떤 연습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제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겸손하게 하나님의 그 음성에 경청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네, 하나님 음성 듣기를 즐거워하고 하나님 음성 앞에 순종하며 따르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사무엘이 잘나서가 아니죠. 사무엘을 특별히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그 음성을 들려주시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겸손히 하나님 말씀에 경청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주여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겸손히 경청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십니다. 지난번에도 뭐라고 하나님의 사람이 경고했잖아요. 엘리 제사장에게 경고했는데 사무엘에게도 또 이것을 전하라 합니다. 그래서 이 전하는 말이 어떤 말이 되는가 하면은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슨 소식이 되리라 이 말이죠. 귀가 울리리라. 충격적인 메시지를 지금 전할 것이다. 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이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다 엘리 제사장 집에 이루어질 일인데 엘리 제사장에게 분명히 말해야 할 것입니다. 영원히 하나님께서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전해라. 너희의 그 악 때문에, 죄악 때문에 너희들에게 심판이 임할 것이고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다. 네, 이게 죄라는 거예요. 아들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악한 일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금하지 아니하였다. 아, 충격적인 일이네요. 하지 마라. 좋은 말 할 때 하지 마라. 뭐 이런 식의 미온적인 그런 경고를 아들이 듣겠습니까? 하지 마! 이렇게 해야지. 하나님 앞에서 너가 죽어! 이러다가 우리 다 죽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죽을까 하노라. 뭐 이런 식의. 그래서 아버지 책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가 금하지 아니하였다. 금하지 아니하였다. 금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너와 너의 가족들이 모두가 다 진멸할 것이다. 그래서 엘리 집안에 대하여서 맹세하기를 엘리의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얼마나 큰 죄를 저질렀는지 아버지와 더불어서 두 아들과 그 집안이 모두가 다 제사장의 거룩한 직분을 허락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하였으니 촛대는 다른 곳으로 옮겨질 뿐만 아니라 그 집안이 노인이 없어질 것이다. 자녀가 없어질 것이다. 영원히 망할 것이다. 이렇게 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슴으로 받고 듣고 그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 순종하는 자들을 하나님 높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부름을 받고 어떤 직분에 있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어떤 직분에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음성을 듣고 순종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듣기에 귀 기울일 줄 아는, 그리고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하나님 말씀에 음성 듣기에 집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 들었으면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기로 축복합니다. 엘리 제사장처럼 앎에도 불구하고 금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우리 안에 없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 여러분들이 그 길을 바르게 인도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자녀도 지옥 갈 겁니다. 이 책임을 우리가 어떻게 져야 하겠습니까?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가 양육하고 훈계하고 바로 세워나가는, 우리의 능으로 힘으로 안 되면 기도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나아가는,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복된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영원히 영적으로 기름 부으심을 받는 그런 축복된 가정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영적인 암흑기를 맞이하여서 우리가 영으로 깨어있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이상이 임하였으나 알지도 깨달지도 못하는 그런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엘리와 같이 두 눈이 어두워지고 우리가 처소를 떠나서 머무는 자가 아니라 주의 처소에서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눈이, 주를 향한 눈이 열리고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엘리의 가정을 향한 그 심판의 메시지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 가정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먼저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주의 말씀과 훈도로 주의 진리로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입술과 권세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